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근접 무기별 무장 속도와 스킬 사용 속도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방송에서 한 시청자분의 요청으로 제작을 했습니다. 현재는 수정되었지만 실제로 과거에 옥테인 근접무기 착용 시 짚라인 가속도가 느려지는 현상이 있었고, 현재도 수정되지 않은 근접무기 착용 시 밴티지의 패시브 발동 속도가 느려진다고 영상을 업로드한 적도 있는데, 무기를 드는 속도와 스킬을 사용하는 속도도 차이가 있냐고 물어보셔서 정확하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